어, 좋아, 좋아.
왠지 우리 탈필이다. 오케이, 가자.
Yes. 아,
아, 너 운전.
오, 미사일, 미, 미사일 많이, 많이 달려있어. 좋아.
너 운전. 음. 저번 씨발 버린 기억이 있어서 나를. 분뇨.
좋아.
출발.
가자.
도그파이터가 격납고에서 잠금 해제됐대. 야, 존 비행기 나오면 말해줘. 나 뒤에 보고 있을 테니까.
오케이. 야야야야.
아, 어, 어. 어딨어? 보여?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삼백칠십 미터. 안 보여.
아, 오케이. 나, 나도 지금 못 봐. 아, 저기 있구나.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따가워?
야, 차라리 나, 나 뒤쪽으로 대줘봐. 뒤쪽으로 돌려봐. 내가 쏴줄게. 아우, 씨. 오케이, 좋아. 앞인잖아, 앞이잖아. 아, 이런. 어. 야, 난 못 쏜다, 지금 아예.
잠깐만. 나 지금 속도 안 내고 있거든?
아, 아, 아. 근데 내가 지금 쏠 각이 안 나와. 어?
지금은.
아, 살짝 위로 올라왔어, 위로 올라왔어. 와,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뭐야?
로켓 맞췄어.
잘했어? 끝났어?
잘했네.
등신? 죽었어, 한 방에? <laughs> 뭐야? 개찐. 아직 살아있네? 어, 야, 저 새끼 뭐 뛰어내렸는데? 프로펠러로 갈아버려.
어, 낙하산 폈는데? 어? 갈았는데? 분명히.
아니야, 아니야, 안 갈았어. 아우, 야, 나, 나 어지러워. 어우, 씨발. 어우, 어우. 안 보여. 아우.
내려!
야, 이 씨발. <laughs> 아, 어딨어, 이 새끼. 저기 있구나. 어, 넌 뒤졌어잉? 대물저격 준비 완료.
쟤 지금 무적 상태야.
무적이야? 아, 획득하기구나. 아닌가? 헤이, 존! 존, 존, 무슨 존, 쟁반같이 둥근 존.
오케이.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예!
존 시드가 극적으로 사망했다니 말이 되나 이게.
극적으로 사망했습니다. 끝이야?
화염병 던질라 했는데 죽어버렸어. 꼴 좋다 이 새끼야.
어, 새끼 눈 이쁜 거 봐. 무슨 눈은 씨발.
What if Joseph is right? Did you ever stop to think about that?
뭐래 이 새끼 또.
Everyone thinks he's crazy, but he's not. Look around you. This world is on the brink. You can feel it in your bones. Look at the headlines. <laughs> Look who's in charge.
싸대기 때리는 버튼 없나? God of War 마냥?
You want this key? Because you think you're saving people, but they are already safe.
끝까지 말이 많아.
We had a plan. You don't understand. You don't believe. You don't care! <coughs>
죽어라 그냥. 아까 극적으로 죽었다며.
May God have mercy on your soul.
음.
Deputy, I don't know what to say. John Seed terrorized this valley for so long.
어, 떤다.
Never thought I'd see the end of him. But you can't pat yourself on the back just yet.
오.
어, 이렇게 그냥 보내주기 아쉬운데?
Hudson and everyone else trapped in John's bunker need to be rescued.
어, 얘 어디 갔지?
I'll round up whoever I can and meet you there, but you need to go now. There's no telling what Eden's Gate will do to them after all this.
나 봐봐.
아! <laughs> 보여 씨발 보여. 보인다 보여. 아 뭐야.
Kid,
뭐 존의 구역 뭐 깼잖아. 뭐 저라는 거?
might want to check it out.
아 벙커 가라고. 보인다 보여.
존 시드의 벙커? 천육백 미터? 음, 음. 어, 여기 비행기 소환된다.
어 소환하고 있어봐.
너가, 아, 오케이.
가자 시드. 미스터 존, we have to go together. <laughs> 미스터 존. 어디 있어 너? 아 거기 있구나.
<clears throat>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헐, 저까지 가서 터졌네. 파트너가 발각됐다는데?
음? 음, 그러게, 왜?
야, 거기 뭐 간다?
음, 아이고.
해결. <laughs> 해결 완료. 무기 상점은 없는 건가? 으치.
아, 씨발, 안 되나? 뭐야, 이거? 너 그런 거 어디서 누가 갖고 왔냐? 아!
응? 뭐야? 못 데려가, 못 데려가.
그래? 야, 니놈의 보스 존 시드가 여기 있다. 아! 아, 씨발, <laughs> 깜짝이야. 개새끼. <laughs> 뒤질라고. 시드 잘 있어.
이상한 새끼.
출발. 우리 이제 벙커 가는 거야?
천오백 미터? 음.
아, 야디야. 야, 근데 꽤 오래 한 거 같은데 아직도 두 시도 안 됐어. 따따.
오래 했어. 두 시간 했어, 근데 게임을.
아, 그래?
음.
빠빠빠빠빠빠빠빠.
아, 근데 하늘이 조금 아쉽네.
하늘이 왜?
정면으로 위로 보니까 구름 좀 많이 별론데?
그냥 사진 갖다 붙인 거 같긴 하다.
음.
야, 갓 오브 워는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하늘이. <laughs> 어, 네가 좀 더.
그래? 아, 근데 이게 진짜 땅 아래는 진짜, 와, 이거는
아, 근데 갓 오브 워도 이 정도 급이긴 하던데, 나는. 좀 더 진행해보면 알겠지, 뭐. 야, 근데 그 플레이 타임 졸라 길대. 오십 시간 나보고 한, 오, 씨발, 뭐야. 나, 나 백 시간 할 거라는데, 애들이. 아, 진짜로?
진짜?
어. 아, 뭐 맞았어.
저기 애들 개 많은데?
그래, 내 망원경을 한번. 야야야야야야야! 내가 멋있게 내려가서 다시 죽이고 올게. 저쪽에 세 놈. 자, 신나는 약탈놀이.
어우.
이 새끼 극적으로 죽네. 신나는 약탈놀이.
벙커를 연 거 같은데.
빰빠라.
좋아, 좋아.
벌, 벙커 열었다고? 어디?
여기 나 있는데.
음, 뭐가 오네. 우리 친구 뭐가 와요 우리.
뭘 획득하라는 거지?
뿜!
아, 총.
가라 가라 뿜뿜뿜.
벙커, 벙커, 벙커.
카카 부르릉 뿜.
야, 이 새끼 뭐, 지 포스터 붙여놓고 난리도 아니네.
뿜뿜뿜.
예!
들어와, 들어와.
어, 아 잠깐만. 지금 여기 애들 너무 많아서 좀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아우, 눈부셔.
그걸 피하네, 씨방새가. 갓 오브 워 열아홉 시간 했는데 저랑 비슷하다고요? 그럼 님 도대체 얼마나 삼천 퍼센트 빠졌길래. 야야야 잠깐만, 너 지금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나 벙커 입구야.
아 그래? 나 들어갈래. 어딨어? 아 스키디 팍팍 뿡 뿡뿡 파라팍팍.
예. 빨간 통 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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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 of a 뿡 뿡 뿡 뿡.
<laughs> 뭔가 다른 입구가 있었나 보네. 야, 너 시선 집중돼 있는데?
어 정말?
어, 뭐야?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아무도 없는데?
전 헤비레인, 아니 뭐야. 갓 오브 워 엔딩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보게 될 거라는데?
재미.
재밌다고.
그래? 음, 근데 좀 아래쪽이라고 돼 있냐? 표시가?
일로와, 나 문 열었잖아. 뭐 했어? 문 열고 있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음.
스키야.
여기 근데 우리 한번 털었던 벙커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슷한데 아니야. 어딜 가 이 새끼야. 어 무슨 스낵 스낵바 먹는 소리 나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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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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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아? 아, 이 새끼가 실망스. 아, 아우 이 새끼 봐라.
어, 왜 이렇게 많아, 씨.
나!
어, 너무 많아.
그러게. 어우 씨, 장난 아니네. 근데 이 새끼들은 뭐 그런 것도 안 가지고 다니나? 응급도구 같은 거? 전혀 아무것도 없냐?
리아 나가 있어.
어머 씨발 놀래라.
야, 여기 사람에다가 뭘 이렇게 박아놓은 거야, 뭐야.
어? 드디어. 어, 이거 왜 이래. 야, 나야 나! 아! 한 방 쳤다 분명히. 미쳤네. 왜 이래 이거. 쳐돌았나. Remember me.
잡혀있는 시간에 비해는 그래도 멀쩡한 편이네?
Oh, oh God.
그러게 막 Only You 막 그런 거 많이 들었을 텐데.
I didn't think you'd come back. Something, something started happening. All the, all the fucking Peggy started scrambling around.
나의 얼굴이 기억이 안 나.
All the doors started closing, locking us inside.
그 맨 처음에 헬기에서 같이 잡혔던 애.
I, I, I thought I was gonna be down here forever.
그니까 미안하단 말을 절대 안 한다? 고맙다. 다들 마음에 안 들어요.
All, all because of him. Him.
헐.
That fucking, fucking piece of shit! He would come down here and he would just stand there and watch. We were begging for mercy and he would just fucking walk.
야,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될까? 등신아? 계속 여기 있을 거니? 야,
The others. Okay.
응?
There were other people down here with me. We are gonna get them out.
니?
And then we are gonna burn this whole fucking place down.
네가 해. 왜 우리야? 왜 내가 오지, 오지랖
Help me. Or stay out of my way.
도와주지 않을 거면 저리 가버리래. 이거 말하는 거 봐라. 이거 어이가 없네. 저기요.
Come on, we gotta get to the control.
야, 아니 씨바 선빵 쳐놓고 지금 미안하단 말도 없이. <laughs> 무슨 뻐꺼? 새끼가 말, 아니 무슨 말도 특히나 씨발 개념이 다 씨발 안드로메다로가 있지?
야, 이거 사슬이 끊어지네. 다 끊으면 얘 떨어지나?
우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애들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신기하네.
주인공 이거 주변 인물들이. 아 참. 아 뛰어라. 엉아 화난다.
얘 그냥 잘 뛰어서 다행이다.
그러게. 아 그 말 하자마자 <laughs> 허우적대네.
Isn't there a town that needs saving?
이 새끼 이거 진짜. 빨리 뛰어!
다 죽였어.
Not happening today.
그냥 뛰어.
어 깜짝이야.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Sorry sorry sorry.
What's that?
Sorry! Sorry!
어, 갇혀있는 카메라구나 이게 애들.
Freeing a town's off your bucket list.
다 열어주는 거야?
문 열어주려나?
어, 됐네. 뭐야, 퍼, 풀어주러 우리가 가야 돼?
어. 그런가 봐. <laughs> 야, 나와!
We gotta get every last one of them out.
나와, 나와, 나와.
어, 쏴, 쏴, 쏴. 아, 뭐야, 바주카 쏘는 거 아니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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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Uh, are you serious?
나오라는 게 나한테 나오라는 게
One of the sections
통제실 찾기?
아니었구나.
is tied to another control room. I can't free the locks from here. Rook, find the other control room.
여기 통제실 찾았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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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ontrol room's
근데,
어?
locked.
아, 지가, 아, 열어주는구나.
나와라! 아, 좀, 아.
이쪽인가?
Okay, keep an eye out. I just lowered a platform from the missile launch silo.
아니, 휘바. 어디야? 야, 꺼져.
Destroy the consoles is the only way to free up the last batch of prisoners.
꺼져, 꺼져. 아, 거, 좀 꺼지라고. 좀, 쌍, 아, 이런, 씨.
좋았어.
이거 제어판이니 다 부셔버려야지.
Shoot 'em, blow 'em up, just hurry, Rook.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Come on, we're running out of time. It worked!
Yes!
The rooms are open. Now get back to the
잡으셨나?
어, 열리나요?
silo. I think I got something figured out.
오, 열리나 보.
엄청 많이 왔는데. 아, 아프다.
아, 너 뭐하냐?
왜 이렇게 아프냐?
어딨냐?
아유, 아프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나와서.
일로 나가는 건가?
이거 열리는 거 아닐까? 아닌가? 곡물 저장고 등반하기? 거 길이 있나 거기?
여긴 거 같은데?
어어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긴가 봐, 여긴가 봐, 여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스키드 푸푸푸.
어, 여기, 아, 다시 올라가는 거구나.
There! Start making your way up.
어우, 깜짝이야.
These things haven't been used in years, so if one of them jams, shoot the hinges.
스키드 뿌뿌뿌.
오오오오오오, 오.
Damn it!
스키야.
It's safeguarded against a global lock release. Ah, I'll have to do one section at a time.
아, 씨발, 장전한다고 안 가.
Huh. That's not a bad idea. Rook, keep climbing. When you get near the top, you'll come to a room where the cult stores all their fuel and bliss tanks.
차.
멋있는데? 뭐야?
어떻게 쏘고 튀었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저 안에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아.
That's it. Shoot the fuel tanks.
어!
어어어!
뭐야?
왜, 왜, 왜? 떨어졌어?
아이씨, 뭐야? 어, 아니, 내가 밟고 있던 발판이 접혔어, 갑자기. 뭐야?
<laughs> 야, 야 컨테이너 파괴하래.
졸라 어이없네.
컨테이너. 블리츠 컨테이, 야 저거구나.
컨테이너?
Light it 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Die die die.
어우, 이거 터지면
Go! Get the fuck out of there! Now! The whole place is gonna go!
벙커에서 탈출하래.
I'm grabbing the rest of the prisoners and heading out.
결국 지는 아무것도 안 했죠?
와.
Godspeed, Rook. See you on the outside.
결국 우리가 다 했죠 또?
탈출, 탈출, 탈출.
아 거기 어디야? 어우 나 길 모르겠어.
아, 몰라, 몰라, 몰라. 길 어디야, 씨.
어
아, 여기가 어디야?
찾았어 찾았어. 엄마 비켜 요.
아, 찾았다.
비키라고 요. 비키라고 이 개새끼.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왜 왜 왜 갑자기 왜 죽어?
열으라고? 아, 아,
헐, 나 터져서 죽었어.
아,
뭐야 어디 갔어? 나 살려줄 수 있어? 아니 못해.
아, 살릴 수 있어.
아 진짜? 여기 극혐 구간이래.
자,
아니 씨발 격납고 해치. 야 뒤에 격납고 해치를 열라고?
아우씨,
어디가 격납고 해치?
하지 마, 이 새끼야. 여긴 거 가봐.
거긴가? 이게 뭐야? 열리고 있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아따, 아따, 아따.
열리고 있다 열리고 있다 열리고 있다. 아 존나 바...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아 이 새끼들 여기 불구덩이에서 존나 쏴대 사람을.
아!
아 위였어 위였어 씨발 위였어.
나 누웠어.
아 잠깐만, 아, 존나 극혐이다 여기 진짜 개극혐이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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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저거? 야 살려줄 테니까 바로 갈고리 써.
오케이, 오케이.
헬기에 갈고리 쓰는 거야. 잠깐! 저 누워요.
아, 아빠. 아, 탈출.
됐다. 야, 썸네일 하나 나왔고. 폴란드 계곡 탈환.
이야.
자 이제 다 된 건가? 야 근데 우리가 저 여자를 처음부터 구했으면은 일찍 살려줄 수 있었겠다. 얘를 먼저 잡았으면.
<laughs> 그러게.
<laughs>
God damn. I ain't never seen anything like that before.
좋냐? 좋아? 새끼들아.
I knew he saved you for a reason.
오.
Hey! You gave us something back we thought we'd never have again. Hope. Whatever happens next, we're with you.
Hey.
That was a hell of a job, Rook.
아직도 신참이냐?
The way I see it, you're the one in charge now. And if you ever need anything, you just let me know.
뭐냐?
Another seal has
어휴.
응?
been opened.
어휴, 슬퍼.
My family, my brothers, my sisters, they've been taken from me by a snake in the garden.
어휴.
너. 오.
아, 씨발! 중력을 거스르다니.
코로 다시 들어간 거야?
I thought I knew God's plan, <laughs>
중력을 거스르는 콧물이군.
but I was wrong. I was blind. But now I see.
그게 선글라스를 벗으니까 잘 보이지. 등신아.
You took my family from me so that I could have yours. We will welcome them with open arms, just as we will welcome you.
얘 너한테 선글라스 주기 싫어서 딴 데다 숨긴 것 같은데.
We will be waiting for you where it all began.
<laughs> 패러 가야지.
음흠.
따라라따따. 따라라.
바로 패면 되나?
일단 뭐 상점 좀 갔다가
상점 노래 좋네.
At his church.
Can't thank you enough for getting rid of those fucking cultists.
좋았어.
빰빠밤빰.
<gasps> 삼천칠백 미터? 와.
왜 또 뭐 해야 돼?
어, 그걸 글로 가야 되네?
아, 그래.
차를 한 대 뽑아볼까?
뭐 어차피 마지막이라니까 뭐 가주지.
음.
성보의 복합시설? 흠. 가자. 음, 죽기 좋은 밤이구만. 음, 좋아 좋아. 세무기요? 아이, 뭐 이제 와서 세무기야. 내 손에 익- 익은 게 좋아.
정말 다 할 수 있습니다라는 차를 샀어.
예?
<laughs> 우와.
Um, this is Kim Rye
귀엽다, 야.
그지?
calling out to Nick and the deputy.
정말 다 할 수 있대.
When you get a chance, can you please swing by the house?
응, 안 가.
Please? No emergency or anything.
안 가. 급한 거 아니야?
Uh, yet.
그럼 꺼져. 우리 급해. 특별 배송?
배송이라니, 씨발.
진짜 난장가나 지금. 아, 좋네.
라디오도 안 나오고 참 좋네, 이 차.
아우씨.